여러분 안녕하세요, HjunGaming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 엔더 포탈, 즉 엔더월드 가는 법을 가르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렇게 일단 10개씩이 필요합니다. 엔더의 눈 10개, 엔더의 관문 10개, 기왕이면 곡괭이 하나 준비해 주시는 것도 좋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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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가끔씩 10개가 필요할 때도 있고 9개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그건 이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 보면 엔더에도 되고 엔더 드래곤 있습니다. 자, 여기는 그거 아시죠? 자, 여기서 들어가는 법은 오늘 두 개입니다. 하나는 엔더 드래곤을 킬하거나 아니면 명령을 칩니다. 킬. 그 다음 spawner가 하겠죠. 다시 돌아왔습니다. 와. 와. 아하하하. 자, 다 보셨고요. 자, 오늘은 오늘 엔더월드, 즉 엔더월드 가는 걸 가르쳐드렸고요. 즉 엔더포탈 만드는 법이었고요. 유익하셨다면 이 동영상에 좋아요랑 제 채널 구독을 클릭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동영상에 더 유익한 정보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바이바이.